어, 오늘은 어, 숲속의 수작업으로 만든 이 탐방로길, 예, 이 탐방로를 한번 직접 제가 쭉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음지여서 아직 눈이 녹지 않았고요. 음, 예, 이렇게 탐방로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. 예, 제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것도 저희 형님께서 어, 한 일주일 정도 어, 고생하셨습니다. 일주일간 만든 탐방로거든요. 예, 상당히 어, 길이가 긴데요. 이쪽도 어, 아직 그 저쪽 얼어 있는 곳은, 이쪽은 저 얼어 있잖아요. 음지 쪽 반대편 쪽은. 그래서 아직 그 탐방로 작업을 하지 못했고요. 거기는 아마 봄철이 돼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이쪽은 이제 조금 양지 바른 곳이어서 눈이 조금 녹았고 땅이 조금 덜 얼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, 보통 뭐 오십 센티미터에서 어, 좁은 곳은 한 오십 센티미터, 넓은 곳은 한 칠십 센티미터 뭐 이 정도로 작업을 했고요. 예, 그 다음에 이렇게 탐방로 작업을 하니까 위쪽 아래쪽에 땅을 사용할 수가 있어서 여기에 이제 제가 임산물을 또 그 식재할 예정입니다. 어, 이거 경사가 이쪽에 꽤 있는데, 어, 만약에 이 탐방로가 없다라면 어, 이 땅을 좀 이용하기 어려운데요. 어, 이 탐방로를 내놓고 나니까 아주 쉽게 이렇게 접근이 가능해서 좋습니다. 예. 이곳 뭐 아직 뭐 이런 곳에 어, 임산물을 한 번도 심어본 적이 없고, 자생하는 뭐 취나물, 그다음에 우산나물, 이 두 종류가 조금 많이 자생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 환경에 맞는, 어, 제가 임산물 또는 뭐 삼나, 산나물을 어, 이곳에 식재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뭐 이건 조금 경사가 조금 심한 곳인데, 그래도 이 탐방로가 있기 때문에 어, 이곳 땅을 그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쪽은 또 조금 음지여서 눈이 이쪽은 좀 덜 녹았네요. 바로 이 아래쪽은 지금 아래곳 협, 협곡을 따라서 제가 작업로를 이렇게 쭉 냈거든요. 그러니까 협곡에서 여기까지 한 제가 볼 때 한 칠십여 미터 이 정도의 지금 작업, 이 탐방로가 나 있습니다. 예.
예, 여기까지고요. 여기도 이제 땅이 얼어서 여기 이제 봄에 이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 지금 반대편도 저희 땅이 얼어서 못했고, 지금 저쪽에 군데군데 저희가 그 땅이 녹은 곳들, 얼지 않은 곳들, 그곳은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올 봄 한 사월, 한 오월 이쯤 되면 어, 이, 채, 이 전체 두 필지 탐방로가 동그랗게 연결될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총, 어, 한 삼 킬로미터 정도? 예, 예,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예.